자, 내일 임영웅의 콘서트의 부산 공연의 티켓팅이 시작이 되는 날인데요. 내일입니다. 십구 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티켓이 오픈되는데 내일 부산 공연의 티켓팅도요, 마찬가지로 피틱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육 일 동안 공연을 하기 때문에 예매 좌석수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부산 같은 경우는 어, 지난해에 앙콜 콘서트하고 비슷한 좌석수이거나 조금 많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어, 일 회당의 예매 좌석수가요, 팔천에서 한 만 정도, 구천 전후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내일 공연, 부산 공연의 어, 티켓팅도 피켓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임영웅 팬 여러분들에게는 행복한 고민이에요. 설레이기도 하고 기대가 되지만 그리고 걱정도 돼요. 과연 티켓팅에 성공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 날의 전날이에요. 오늘이 전날인데 어, 이 부산 공연의 좌석 배치도가 나왔어요. 어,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내일 티켓팅과 관련한 전체적인 좀 아웃라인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 올해 공연 이공이삼의 임영웅 콘서트의 공식 포스터지 않습니까? 지난해 같은 경우에 포스터는 이랬어요. 자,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이렇게 벡스코의 제일 전시장의 일, 이 홀로 이렇게 공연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이 홀에서 공연을 하는데 좌석 배치도가 나왔어요. 이렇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원형은 아니지만요, 이렇게 일자형이어서 앞쪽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미확인 비행물체의 모습을 비슷하게 한 거고요. 그러나 삼백육십 도 원형은 아니에요. 일자형이에요. 일자형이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좌석 배치도가요. 이 스테이지를 주변으로 브이아이피석이 있고, 그리고 에스알석이 있고요. 그리고 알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S석이 있고, 그리고 A석이 있고요. 그리고 장애인석이 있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에 좌석 배치도가 이랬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비슷해요. 요 앞무대, 돌출 무대가 좀 달라졌지 않습니까? 여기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 거기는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요렇습니다. 조금 달라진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달라진 모습이 뭐냐면요, 요 사각형 안에도 또 나눠서 가능하면은 저렴하게 이제, 어, 이 팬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이 이번, 어, 공연에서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세히 보세요.
요렇게 사각형이 한, 어, 좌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붉은색, 파란색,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 좀 달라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자, 이렇게 한 좌석 안에도 브이아이피석이 있고 여기 보면요, R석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스알석하고 R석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이게 사각형 안에는 같이 해도 되는데 가능하면 좀 세분해서 이 팬들에게 제공을 하는 거예요. 가능하면 뭐, 어, 낮은 가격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의 일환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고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A석 같은 경우가 이제 계단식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계단식으로 돼 있고 나머지는 다 플로어예요. 여기가 스테이지가 있고요. 스테이지 높이는 이렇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부산 공연의 좌석 배치도다. 이 무대가 있고요. 이렇게 좌석이 되어 있는데, 자, 보도록 할게요. 부산 공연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오후 여덟 시에 이제 티켓이 오픈되고요. 이렇습니다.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투어 이공이삼 부산 공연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이 홀에서 하는데 벡스코의 제일 전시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전체가 일 홀, 이 홀, 삼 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중에서 일 홀과 이, 이 홀, 지난해 앙콜 공연하고 똑같은 장소에서 하는 거예요. 일 홀, 이 홀에서 공연을 하기 때문에 지난해에 앙콜 공연하고 좌석 수가 비슷하다. 아마 근데 조금 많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조금 많아, 많아도 뭐 조금 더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수용 인원이요, 한 홀당 육천 명이라고 그래요. 극장씩. 그럼 뭐 두 개면은 만 이천 명인데 아마 플로어 같은 것들이 있고 이렇게 풍부하게 좌석을 넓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아니라고 해요. 만약에 일, 이 홀을 하면 만 이천 명인데 만 이천 명이 아니고 한 만 명 미만, 구천 명 전후가 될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거든요. 이 정도의 예매 좌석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부산 콘서트는 이렇습니다. 가격은요, 브이아이피석이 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에스알석이 십오만 사천 원, R석이 십사만 삼천 원, S석이 십삼만 이천 원, A석이 십이만 천 원이에요. 이렇고요. 자, 티켓팅에 성공하면요, 시월 이십이일에 이렇게 일괄 배송하고요. 자, 이렇습니다. 금요일에는 일곱 시 삼십 분에 공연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 여섯 시에 하고요. 이렇습니다. 예매는 뭐 공연 시작 여섯 시간 전까지 하는데 그럴 필요 없죠. 뭐 내일 아마 오픈 동시에 거의 뭐 십 분 이내 뭐 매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볼게요. 내일입니다. 십구 일 오후 여덟 시에 이렇게 예매를 하고 일 회차당 일 인 이 매예요. 예매 수를 두 매까지 한 사람이 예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습니다. 무통장 입금과 관련해서 이렇게 안내도 있고요. 이렇습니다. 지역별로 이제 포토 티켓이 달라요. 부산 같은 경우도 다르고 대구 다르고 서울 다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푸른 별을 담은 이제 방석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부산 다르고 대구 다르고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 지난해 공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불법 거래 신고에 대한 건데 암표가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좌석 배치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티켓 예매 안내인데 인터파크에서 하는 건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거고, 어, 본 공연은 무통장 입금 결제 방식이 제한이 된다는 그런 안내 내용도 있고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켓 배송과 관련한 이야기도 있고요. 현장의 수령 안내인데 두 시간 전부터 이렇게 공연 시작 후 삼십 분까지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일 인 일 매 티켓을 소지해야만 입장이 가능하고, 어, 티켓이 소지하지 않으면은 어떠한 이유라도 이제 입장이 불가하다는 이런 얘기, 꼭 티켓을 소지하라는 의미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요게, 어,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이 홀의 모습, 여기에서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접근 방식은 여기 있습니다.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 호선의 센텀시티역 일 번 출구로 이렇게 나가면 되고요. 도보로 한 이 분 정도 걸리고 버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참고하세요. 이렇습니다. 자, 이게 내일, 어, 티켓이 오픈되는 임영웅의 투어 이공이삼 부산 공연의, 어, 티켓 관련해 좌석 배치도가 나와서, 어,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좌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분화한 것이 특징이에요. 지난해의 좌석 배치도와 달리 이렇게 가장 세분화해서, 어, 팬들에게 좀 유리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점이 지난해 좌석 배치도와 좀 다르고, 요 돌출 무대가 달라진 거예요. 그때 지난해 같은 경우 원형이었고 요번은 삼각형형의 이런 돌출 무대가 되어 있다. 여기 콘솔이 있고요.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이제 내일 부산 공연의 티켓팅이다. 하루 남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내일, 어, 티켓이 오픈되는 임영웅의 콘서트 I am Hero, 어, 투어 이공이삼 부산 공연의 티켓팅과 관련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